자, 오늘 우리가 함께 다시 살펴볼 종목은 장기 지속형 주사제 플랫폼의 강자죠. 인벤티지랩 가져왔습니다. 자, 이 종목의 흐름을 보고 역시라고 하면서 무릎을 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지난 이 12월 말 분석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짚어드렸어요. 1월에 이 JP모건 관련해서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앞두고 12월 말에 이와 관련한 기사가 인벤티지랩은 단 한 개도 나오지 않았다. 이거는 재료 숨겨뒀다가 가장 화력이 필요할 때 터뜨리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종목이 어디를 72,000원 라인 여기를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봤었던 목표가 자 97,000원 위로 올라가는 게 일단은 이 인벤티지랩의 목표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이 목표가까지 끝까지 가지고 가야 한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측한 시나리오 그대로 인벤티지랩은 이 72,000원이라는 가격을 더 이상 자 이탈하지 않고 추세를 상방으로 이어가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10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일정을 앞두고 우리가 인벤티지랩을 앞으로 좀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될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인벤티지랩은 72,000원 라인 여기 구간 위로는 누군가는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추가적으로 한 차례 더 눌러버릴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 드렸고 수익 실현 그냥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물량이 나와준 상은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후에 인벤티지랩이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어디를 지지를 했어요? 5일선을 지지해줬기 때문에 99,000원 라인 여기서 대응이 굳이 굳이 들어가지 못했더라도 어디서 최소 97,000원 라인을 넘는 상승을 종목에서 한 차례 나와줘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다만 목표 달성 이후에는 저기 조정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도 같이 이야기를 드렸죠. 그런데 그걸 모르고 여기서 대응이 안 됐더라면은 어떻게 21선 라인 여기서 종목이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상승을 해주는 패턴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라인에서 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와주는지에 대한 여부를 체크해줘야 되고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면은 자 어디까지 72,000 라인까지의 들어갈 수 있다. 근데 72,000원 라인에서는 종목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왜? 인벤티지랩이 여기 추세 전환을 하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돈을 써줬던 구간으로 종목이 상승 의지가 있다면은 내가 돈을 쓴 구간을 이탈하는 쪽을 택하기보다는 그것을 필사적으로 지켜낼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자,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어때요? 우리가 예측한 그대로 좀 진행이 됐죠. 자, 24일날 종가 어때요? 71,500원, 72,000원 라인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26일날 종가 얼마인가요? 72,300원 라인이다. 자, 그럼 우리는 이미 미리서 72,000원 부근 여기서는 썼기 때문에 깨지 않을 것이다. 추가적인 상승 의지가 있다면 여기를 지켜낼 것이다 라는 것까지 학습을 끝냈으니 이 부근에 종목이 오게 되면 여기서부터 지켜봐 줘야 되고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아, 인벤티지랩에 있어가지고 72,000원이라는 라인이 구간이 얼마나 중요한 구간인지 여러분들이 보면서 바로바로 자 캐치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종목을 대응할 때는 지금 보고 있는 72,000원 라인 이 구간을 꼭을 대응해 나가면 되겠다라고까지 여러분 종목을 분석하면서 자, 예측을 하고 기억을 꼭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인벤티지랩이 구간에서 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까 하고 관련 재료가 어떤 게 있을까 하고 해봤더니 이 제약바이오 섹터도 내년에 이벤트가 있어요. 이 매년에 진행되는 아주 큰 행사죠. 자, 내년 1월 12일부터 15일까지 JP모건 케어 컨퍼런스 진행이 되는데, 자, 글로벌 빅파마들의 연간 경영 전략과 중장기 연구개발 계획을 공개하는 자리로서 매년 대형 기술 이전과 인수합병이 잇따라서 바이오계의 CES로 불려진 행사입니다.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충분히 갖고서 종목을 지켜봐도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물론 인벤티지랩도 함께 참여해서 발표로 이어나갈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자, 여기입니다. 보면은 1월 12일 날 월요일 날 지랩이 발표 시작을 이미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1월 13일 날도 일정이 있다. 인벤티지랩도 역시나 발표를 하고요. 이 대사질환 치료제 개발 트렌드 및 장기 제제 개발 계획을 확인하는 일을 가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 검색을 했더니 아직 나오진 않더라고요. 인벤티 뭐 여기에 참여한다 뭐 이런 기사가 딱히 아직 뜨지 않으니까 나중에 이 종목이 승할 때 그 재료로 사용하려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미리 알게 되니까 미리 한번 준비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대한 기대감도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종목에 작용을 해줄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 인벤티지랩뿐만 아니라 이 제약바이오 관련주들 여기 나열되어 있는 것들 다 같이 잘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인벤티지랩 분석 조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티지랩은 우리가 앞전 분석에서 반복을 좀 했었던 거잖아요. 그죠? 72,000원 여기를 지하면은 종목이 어디까지 상승 프로나 이야기를 드렸어요. 자, 97,000원 라인 여기를 돌파하는 거를 목표로 종목은 72,000원을 지하고 다시 돌파를 하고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그죠? 그럼 이번 상승에서도 현재 21평선의 저항을 좀 받아주는데 여기를 돌파하는 상승이 종목에서 나와주게 되면은 결국 주가를 어디를, 자, 요 97,000원 라인 여기를 넘어서는 것을 목표로 이 구간 이상으로 잡고서 여러분들이 대응해주면 되겠죠. 근데 이 앞전에 요거 12월 초에 여러분들이 뭐 대응을 못했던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이번 상승에 꼭 대응을 좀 해서 이 기회비용에 대한 측면을 좀 보완을 해나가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인벤티지부터 결국에 상승을 위해서 72,000원 라인 여기를 크게 이탈 흐름이 나오지 않으면은 앞전에 목표가 라인까지는 이제 무난하게 상승이 나와줄 거니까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봐줍니다. 자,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이 종목을 공략을 해보실 분들은요. 자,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397-243.
자, 인벤티지랩은 우리가 분석하면서 잘 봐줘야 되는 것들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하고 왔습니다. 예, 인벤티지랩 우리가 72,000원 라인 여기를 기준으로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종목에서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이 JP모건 행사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다시금 어디를 이 97,000원 라인 여기를 넘어선 상승이 종목에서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죠? 근데 아직 그 작년 12월 말이었죠. 그때 저희 같이 함께 봤는데 이와 관련한 기사가 뜨지 않다 보니 이 일정을 앞두고 결정적인 순간에 재료로 사용할 것으로 보여진다. 따라서 이 12월 4일 날에 이 고점에서 대응을 못했더라면은 이번 구간에서는 꼭 대응이 들어가줘야 된다라고 함께 봤었습니다. 여러분 우선 이 수익 너무나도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예측한 그대로 종목 현재 이 72,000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추세 상방으로 전환해서 움직여주는 모습이에요. 자, 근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은 우리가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을 보고 있지만은 이뿐만 아니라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모든 기업들의 추가 상승 모멘텀이 되어줄 것이니까요. 나열되어 있는 종목들은 꼭 함께 봐줘야 됩니다. 오늘도 관련 종목들에서 되게 골고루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크고 작은 일정들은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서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인벤티지랩 다시 한번 저희 차트 보면서 이야기 나눠갈 건데요. 자, 과거에 인벤티지랩은 제가 분석하면서 했던 이야기가 있어요. 자, 72,000원 라인 이 위로는 누군가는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더 이상 종목을 길게 끌고 갈 이유도 눌러줄 이유도 없기 때문에 이 위부터는 이 물량이 계속 나와줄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97,000원 구간 여기를 종목의 단기 고점으로 잡아주고 여기까지의 상승이 종목에서 나와주게 된다면은 종목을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해 나가는 방향으로 포지션을 잡고 종목을 지켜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저는 이 view에 대한 변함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미 차트에서 신호가 나와줬고 물량이 나가는 걸 내가 목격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냥 더 보유하세요 라고 막연하게 이야기 드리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이 view에 대한 변함은 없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여기서 이 고점 라인에서 대응을 못했더라면은 이번 모멘텀, 이번 재료에서 이번 재료를 가지고 이 인벤티지랩이 97,000원 라인 이 구간을 종목에서 추가적인 상승으로 돌파를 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반드시 체크를 해주면서 여러분들은 그냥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걸 같이 해야 돼요? 종목의 포지션에 대한 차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해주면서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자꾸 제가 이 종목에서 차익 실현을 하면서 종목을 봐달라고 하냐면요. 사실 이 비만 치료제 그리고 더욱이 이 인벤티지랩은 이번에 이슈가 끝나고 나면은 당장에 이 주가를 추가적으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인벤티지랩이 가지고 있는 플랫폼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결과값이 나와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만 이 재료가 남아있다. 근데 그 사이에 종목이 어떻게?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동력을 잃어서 조금은 깊은 조정도 종목에선 나와줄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이 재료가 시장에서 크게 부각을 받아줄 땐 그에 맞춘 포지션을 잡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인 선택은 자, 스스로 하는 거지만은 내가 정말 초기 투자자가 아니라면은 자, 종목을 2만 원, 3만 원 요때 들어간 게 아니면은 내 평단이 9만 원 이상이다. 9만 원 이상으로 평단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은 한 번쯤 이 시세가 나와줬을 때 앞으로 내가 취해갈 포지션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만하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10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바로 다음 주 월요일인데요. 이 JP모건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종목이 움직여주는 만큼 우리도 인벤티지랩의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트레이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이 종목을 공략을 해보실 분들은요. 자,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397-2438번이고요. 제 개인 번호예요. 제 이름 아테나로 한 번씩 꼭 저장을 해주시고요. 여태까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린 내용들이 종목을 대응하는 방법이나 타점 이런 것들이 나는 좀 공감이 가고 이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자가 되어졌다 확인을 위해서 자, 이쪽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종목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나 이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종목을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타점은 드리고 있습니다. 타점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매하면서 중요하게 보는 게 결국 이 타점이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과연 이 종목이 상승할 걸 알아도 결국에는 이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갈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일하고 계실 때에도 중요한 매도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리겠다라고 약속을 좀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늘부터라도 당장 이 종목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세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이 로켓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기부터 자, 14,500원 라인부터 여기 돌파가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현재 3배 이상의 상승을 하고 위로 더 추가적인 상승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이 사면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역시나 이 바닥권에서 아주 고정된 이 저항대 라인을 뚫고 나니까 어때요? 이 15,000원 라인 이 부분을 돌파하고 나니까 종목 고점이 이제 51,800원으로 여기까지 급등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종목은요. 자, 한국 PIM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우리가 그동안 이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었죠. 14,600원 라인이에요.
근데 여기를 돌파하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거의 4배 이상의 급등을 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 또 한 번의 파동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여러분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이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살펴보면은 제가 9월 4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에서 제가 얼마를 언급해요? 이 종목은 14,500원 라인 여기를 언급을 해주는 모습이 정확하게 포착이 되어주고 있죠. 이 가격이 로킷헬스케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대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로킷헬스케어는 어떻게 거의 3배 가까이 그 이상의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때부터 정말 수도 없는 로킷헬스케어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자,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그럼 이 사면은 어때요, 여러분? 제가 무려 9월 2일 날 얼마예요? 15,000원 라인. 여기 근처까지는 조정이 나와도 계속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 본격적으로 종목이 상승하는 구간을 콕 집어드리면서 이때부터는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부터는 그 전까지 모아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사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급등을 하게 돼요. 사면도 15,000원 라인을 돌파하니까 어떤가요? 자, 52,800원 라인까지 거의 3배에서 4배 정도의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 뒤로도 이 사면의 움직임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15,000원 라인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이 사면은 폭등 준비가 이미 끝이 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15,000원 라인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 정말로 정말로 어마어마한 상승이 종목에서 나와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한국 PIM은 어때요? 여러분 제가 13,790원에서 이 한국 PIM을 추천을 드렸어요. 이때가요. 여러분 무려 9월 11일입니다. 9월 11일. 이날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드렸어요. 자, 여러분 이 한국 PIM은요. 어디를 14,500원 라인 여기를 이런 가격이 있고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영상에서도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국 PIM도 제가 찝어드렸던 가격 14,500원 라인 여기를 돌파하자마자 엄청난 상승이 동반이 되어주면서 지금 거의 4배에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어요. 이 한국 PIM도 과거에 이런 영상들, 엄청난 영상들 제가 다 남겨드렸습니다. 그 영상에서도 14,500원을 콕 집어서 여기가 이 한국 PIM의 맥점 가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이 새해 들어서 2026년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큰 수익 내셔야 되겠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급증을 해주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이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려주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과거에 로킷헬스케어, 한국 PIM, 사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이 맥점을 넘어서서 그러고 나서 종목이 어떻게 됐어요? 최소 3배, 많게는 5배가량의 급등이 나와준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 종목 제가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26년도 상반기 히든 종목 조용히 급등을 준비 중인 AI 바이오주고요. 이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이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FDA 통과가 99%, 제가 볼 때는 좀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정말 출시가 되었을 때 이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이에요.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다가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종목에 쑥을 꼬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히 공개를 해드리겠다라는 거고요. 지금 바로 제 영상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럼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해야 될까요? 자, 지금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여러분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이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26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5배, 6배, 뭐 심지어 10배까지도 대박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벤티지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종목 보유하고 있다면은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 깨지 않아야 하는 라인 72,000원 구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종목이 이 구간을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여러분 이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이 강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종목 잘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내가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한번 종목의 추가 상승을 강하게 이어갈 수 있는 흐름 안에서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타점 잡아주셔야 돼요. 자, 90,800원 라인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종목의 맥점 구간으로 종목의 이 상승이 시작되는 데 있어가지고 결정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를 종목이 다시 한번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준다면은 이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타점 잡아주세요.
자, 이런 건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관찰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7397-2438번으로 문자 2번 주시면은 이 종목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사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성장하는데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이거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010-7397-2438번으로 문자 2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종목으로도 정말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인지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제가 예측한 대로 전부 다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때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혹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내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에 대해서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는 주식 기법 전자책입니다. 1강부터 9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챕터별로 약 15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추가적인 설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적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다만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가지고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 수 있도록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종목의 고점 신호까지 이 전자책 한 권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한번 이 기회에 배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은
각각의 나름대로 수익 공간이 존재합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이렇게 일직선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절대로 하지 않고요. 지금 이 차트를 하나 켜놨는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상승 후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그 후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돼요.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마냥 일직선으로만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올랐던 종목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은 다시금 반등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게 될 이 7강의 주제인데요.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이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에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 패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그리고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돼요. 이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 이거 직접 읽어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읽다 보면은 아, 맞아. 그렇지. 맞아, 맞아. 내가 이래서 한동안 돈을 잃었었네 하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정말로 뜻이 있고 이 주식으로 좀 배워보고 싶다 하는 분들께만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모두 신청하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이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신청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댓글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자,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단 5초밖에 걸리지 않고요. 조금 더 간편하게 난 좀 신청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면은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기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해 주시고 그 옆에 메시지 창으로 연결되면은 여기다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빨리 받으셔가지고요. 여러분 저랑 같이 공부해서 앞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실력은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